어? 무슨 택배지? 성북구청에서 무슨 일이지? 아씨, 깜짝이야.
갑자기 우편물을 받으셔서 많이 놀라셨죠? 받으신 우편물은 성북구청 어르신복지과와 성북장애인복지관이 함께 만든 자료입니다. 자료를 꺼내보시면 세 장의 종이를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.
어떤 종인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장은 성북장애인복지관에 대한 정보가 담겨있는 복지관 소개입니다. 살펴보면 복지관 이용 대상자, 복지관 이용 시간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프로그램 이용 및 서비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프로그램 및 서비스 안내가 궁금하시다고요? 그럼 두 번째 장을 봐주세요. 두 번째 장은 복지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 활동 및 서비스 내용을 담고 있답니다. 프로그램 안내지를 통해 프로그램 대상자, 프로그램 진행 시간 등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장에서는 성북구 내에서 장애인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기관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정말 다양한 정보를 담고 있는 우편물이죠?
지역사회 내에서 장애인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날까지 함께하고 함께하는 성북장애인복지관이 되겠습니다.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아시는 분들께서는 성북장애인복지관으로 전화주세요. 안녕!
잉, 뭐야? 성북구청? 버려.
꼭 읽어주세요. 제발.